동원시스템즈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원시스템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저점인 칠백사십 원에서 상바닥을 형성하고 저점이 올라가는 모습을, 그리고 또한 고점이 올라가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부분에서 어떻게 되죠? 바로 추세를 이탈하게 되죠. 어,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바로 이제 천 원대 부근으로 이탈, 어, 천 원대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또다시 이 천 원 부근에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어, 지금 보시게 되면 바로 이때 이 추세 지지선이었죠. 이 추세 지지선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이때는 추세 지지선이었지만은, 이때는 추세 지지선이었지만은, 이제 이쪽으로 지나가면서 바로 추세를 이탈하게 되면서 이제 추세 저항선이 되었죠. 어, 바로 그러면서 바로 이제 어제와 그리고 또, 어, 지난 금요일, 지난 금요일에 보시게 되면 이 추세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흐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바로 윗꼬리가 달리면서 밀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그리고 또한, 어, 바로 전고점이죠. 바로 이 천사백 원, 이 천사백 원 라인대 또한, 어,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선과 바로 이 추세 저항선, 즉 이 천사백 원 라인대가 상당히 저항대가 몰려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대를 뚫고 또다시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려면 거기에 해당하는 당연히 거래량이 들어야 되겠죠. 아, 하지만은 이, 이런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거래량이 좀 덜 실리는 좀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는 아직까지는 이 천사백 원을 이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어, 만약에 이 이런 거래량이 들어온다면 또다시 이 동원시스템즈 같은 경우에는 이 저항대를 다 돌파하고 또다시 추가적인 상승으로 한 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 사이까지는 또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한번 흐름을 한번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어, 이 동원시스템 같은 경우에 간단하게 수급 동향을 살펴보게 된다면은 요즘 기관과 외국인이 서로 이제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서 이 동원시스템즈 같은 경우에는 요즘 들어, 어, 근래에 계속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 요즘 들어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어, 금일 같은 경우에도 바로 이렇게, 어, 오 퍼센트대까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어, 이 동원시스템즈 간단하게 재무구조를 살펴보게 된다면은, 어, 지금 매출액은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영업이익이라던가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어, 좀 감소된 모습을 보였고, 특히, 어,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 사 분기에, 어, 적자로 전환된 모습을 보였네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좀 이제 큰 폭으로 감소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도 좀 업종 평균보다 좀 높은 이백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좀 떨어지는 백이십육 퍼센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동원 시스템즈에 대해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과, 어, 또 궁금하신 분들은, 어, 여기 기업정보 분석방이라고 있는데요. 이쪽에서는 추가적인, 어, 재무적인 부분과 그리고 또한, 어, 최근 실적에 관해서 올려놓고 있으니 이 부분을 꼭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위에 보시게 되면 고수들의 동영상 강의 게시판이 있는데요. 이쪽에서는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또는 급등주 열 가지 존재 조건의 비밀 등 각종 기법에 관련된, 어, 자료가 있으니 이 부분 한번 체크하시고 이 종목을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는지, 어, 그 부분을 꼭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 위에 보시게 되면은 또다시 급상승 패턴 종목과 중기대박 패턴 종목이 있는데요. 이쪽에서는 매일매일 급상승한 패턴을 종목들을 올려놓고 있으니, 압축해서 올려놓고 있으니 이 부분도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동원시스템즈 다시 한번 차트를 보겠는데요. 지금 동원시스템즈는 바로 이 천사백 원대 라인이 중요하다. 바로 이, 어, 전고점 저항대와 바로 이 추세 저항대가 몰려있는 부분, 두 개의 저항대가 몰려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돌파 여부를 확인하시고, 이 종목을 지금 가지고 계시는 분은 이 부분에서 천사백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밀린다면 일단은 수익을 한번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익을 한번 챙겨주시고, 그리고 또한 나머지 물량으로 지금 아래에 있는 이십일선, 이십일선까지 홀딩, 그리고, 어, 이탈 시 비중 축소해 주시고, 그리고 나머지 물량으로는 천백이십 원, 천백이십 원까지는 홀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이 천사백 원대 라인, 이 천사백 원대 라인을 돌파하고 지지받는 여부를 확인하신 다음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원시스템즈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검색창에 증권정보 채널 어, 검색을 해보시면 사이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어, 증권정보 채널 이쪽에 클릭하시게 되면 국내 최대 증권 카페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어, 좌측 게시판에 살펴보시게 되면 바로 고수대기 공부방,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들어가 보시면 바로 이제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각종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또한 좌측에 보시면은 유씨씨 도형 분석방이 있는데요. 어, 바로 또한 이쪽에 들어가시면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시는, 어, 각종, 어, 종목에 관해서 저희 운영진들이 유씨씨 종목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좌측 게시판에 보시면 회원 주식 추천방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이곳은, 어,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수많은 제야의 고수님들이, 어, 추천을 해주시는데, 어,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 카페이고요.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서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증권정보 채널에 오셔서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